스테이블 코인 어, 얘기해 보겠습니다. 김성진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에, 오늘 한국은행이 어제입니까?
어제. 예, 예.
에, 오늘 어, 촬영 날짜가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예.
어제 한국은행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보고서를 하나 냈어요.
네, 맞습니다.
아마 이것이 한국은행의 입장일 텐데 어, 어떤 내용을 좀 담았습니까?
네. 크게 네 가지인데, 일단은 뱅크런 같은 코인 런이 발생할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인출 사태가 대규모로 한꺼번에 일어나는 거죠.
네.
두 번째는 금융사고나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
음, 네.
세 번째는 자본 유출, 외환시장의 충격.
네. 네. 네.
네 번째는 통화 신뢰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
어, 굉장히 뭐 부정적으로 얘기했네요.
매우 부정적이죠.
어, 지금 그 스테이블 코인, 어, 민주당에서 이제 또 관련된 법안도 발의했고요.
네, 네.
또 새 정부 들어서 뭐 코인 하나에 천 원 혹은 뭐 만 원 이런 식으로 일 대일로 뭐 연동시켜서 어, 제도화를 하겠다라고 지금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거 이제 여러 가지 설명하기 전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지만 가볍게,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코인은 민간에서 사업하는 블록체인에서 파생된 코인이고, 블록체인에서 파생이 됐는데 매매를 하다 보니 자산적인 가치를 가지고, 그래서 이것들이 거래소에 매매가 되니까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서 변동성이 없는, 그럼 어떻게 변동성이 없어야 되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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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정 화폐와 일 대일로 pegging을 시키자.
음. 한국의 법정화폐는 원화이죠.
그렇죠.
어, 미국의 법정화폐는 달러, 미 달러, 유에스디 달러이자.
네. 달러. 네. 요렇게 해서 탄생했습니다.
연동시키자. 어, 연동을 시키면 뭐 일 코인에 일 달러, 뭐 일 코인에 천 원, 뭐 이런 식, 아, 뭐 이런 식으로 연, 연동을 시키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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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미국은 이미 그거 지금 하고 있죠.
미국은 하고 있, 하고 있다는 말씀이 이제 활성화되느냐 이 말씀인데, 이제 서클이라는 회사가 예, 그 유에스디씨를 발행해서 굉장히 그 전 세계 점유율 삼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렸거든요.
네, 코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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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점유율은 어떤 점유율을 얘기하는 겁니까?
거래량이죠.
거래량에서.
네. 일 위는 테더고.
어, 테더고.
네.
테더도 스테이블 코인입니까?
네. 그래서 이 발행 규모만 따지면은 이제 테더가 압도적으로 칠십 퍼센트 글로벌하게 이제 장악을 했고, 유에스디씨는 삼십 퍼센트. 근데 삼십 퍼센트에서 뭐 적은 건 아니고요.
그렇군요.
그러면 그들은, 어, 그 발행량만큼 달러를 어딘가에 넣어놨다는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어디에 넣어놔요?
그래서 달러를 이 금융권에 넣어놓으라고 했는데 이제 아직 뭐 법은 없으니까 대체로는 이 달러를 은행에 그냥 넣어놓지 않고 미국 국채를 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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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받아갖고.
네.
그렇군요. 그 연동돼 있는 거면 예를 들어 유에스디씨 하나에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일 달러다.
일 달러. 네.
그러면은 열 명이 오면 십 달러를 넣고 요걸 사는데 그렇게 십 달러씩 모아져 있는 걸로 미국채를 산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군요. 근데 그러면 그 발행사들은 돈을 어떻게 법니까?
그 미국 국채에 나온 이자죠.
이자도 벌고 또 그 스테이블 코인 거래할 때 뭐, 네.
네. 수수료는 받지 않습니다.
아, 안 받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수수료는 그 블록체인을 제공하는 회사가 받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돈을 일단 모아서 그 자금, 끌어 모은 자금으로 미국채 투자해서 그걸로 이제 이익을 내는 구조이군요.
네. 대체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한국도 사실 뭐 지금 스테이블 코인 얘기가 제도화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뭐 국내에 있는 뭐 카카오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 주가가 뭐 엄청나게 오르지 않, 뭐 거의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어, 폭등, 폭등을 하였다.
폭등했죠. <laughs> 네.
인데 지금 한국은행이 내놓은 얘기를 들어보면 어, 코인런 위험이 있고 자본도 밖으로 잘 빠져나갈 수 있고 약간 통화정책의 효과에 대해서 저해가 될 수 있다라고 막 엄청 부정적으로 얘기하는데 그 왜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한국은행이 원화를 관리하는 어떻게 보면 핵심 기관 아닙니까?
네. 네.
주도권이 이제 허물어지니까, 허물어질 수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보고서를 내서 그러면 우리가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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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는 메시지를 날린 거다.
예, 메시지를 던진다고 보는 거죠.
아, 메시지를 던진 거라고 업계에서는 보고 있군요.
네. 그렇죠. 예.
민간이 하면 예를 들어 지금 뭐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소위 지금 막 주가가 뭐 오르락내리락 거리는 이제 후보 기업들이 여러 군데 있지 않습니까?
네.
기업도 있고 은행권도 있다면서요.
한국은행. 아, 국민은행.
한국은행, 한국은행. 아, 국민은행.
예.
그렇군요.
아닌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상표권도 출원을 했고, 뭐, 은행권에서는 이제 연합을 할 조-, 움직임도 있습니다.
네. 네. 네.
합작 법인을 만들자.
네. 어, 어.
컨소시엄 구성해서. 어떻게 보면 이 모델이 서클이에요.
네.
예, 이건 뭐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럼 어떻게 보면 은행권에서 했으니 신뢰가 가고, 그들이 이런 일을 했던 기관이고 단체니까, 뭐 거기서 나온 스테이블 코인은 좀 신뢰가 갈 수 있죠.
어. 네. 음. 음. 네.
어, 가-, 갑자기 네이버가 한다, 카카오가 한다보다는 나을 수 있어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근데 그 지금 한국은행의 입장은 뭐 우려된다라는 건데 뭐 본인들이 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 겁니까?
네. 아니, 근데 이 우려라는 게, 이 우려 때문에 법을 만드는 거고, 이 우려를 아니까 어떤 제도화를 시켜서 이런 일이 안 생기게 하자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지금 뭐 법이 없으니까.
네.
예.
근데 이제 뭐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법정화폐도 똑같은 일은 생길 수 있고, 그, 예.
네. 음, 뱅크런 생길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뭐 외환거래법이라든가 자본시장법이라든가 그래서 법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똑같이 그 법을 만들면 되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도.
그 민간이 하더라도 그 법 환경 하, 그 하, 하에서, 네.
예. 예. 가이드를 주는 거죠. 예. 그러면 될 일을 한국은행이 굳이 이 얘기를 해서 우리가 하겠다고 하는 거는, 음, 어떻게 보면은 혁신 사업이고, 어, 미래 사업인데 이거를 또 정부도 아닌 한국은행이 <laughs> 주도한다는 게 좀 좋게 보기 힘들죠.
네. 어. 어. 그렇군요.
네.
지금 한국은행도 뭐 그런 스테이블 코인을 하기 위해서 뭐 좀 내부적으로 개발을 뭐 하고 있는 뭔가 프로젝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 씨비디씨라고, 예, 정부가 발행하는 중앙정부 디지털 화폐가 있습니다.
네. 네.
몇 년 전부터 연구 개발을 했고 중국도 하고 미국도 하고 한국도 다 했습니다.
아, 했어요. 네.
근데 미국은 거의 이제 흐지부지 됐고, 예, 중국은 계속 연구 개발만 하고, 근데 한국도 이제 한국은행이 LG 씨엔에스랑 하는 한강 프로젝트가 있어요.
네. 음. 한강 프로젝트.
예, 테스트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유월 달에 끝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부터 해라!
네.
뭐 이런 신호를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우리 한은의 기류, 지금 이, 이 그 부정적 보고서를 낸 그 배경의 이면에는 일단 우리 한은 중심으로, 어, 제한적으로 좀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고, 중앙에 아까 얘기한 그 씨비디씨로 해보고 나중에 뭐 확대하자 뭐 이런 메시지를 담은 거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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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이제 보기에는 뭐 그럴듯하지만, <laughs> 내가 보기에는 뭐 주도권 싸움밖에 안 되는 것 같고, 이거는 똑같은 얘기인데 그럼 블록체인, 뭐 인공지능 기술이긴 하지만 이것도 민간들이 치고 나가서 혁신을 해야지, 자꾸 정부가 뭐 하려고 하면은 지원을 해야 되는 게 정부지, 정부가 직접 하겠다고 해서 잘 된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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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민간이 발행하면 블록체인 하에서, 환경 하에서 뭔가 혁신 속도라든지 다양한 서비스 이런 걸 추구를 할 수 있는데, 중앙에서 하게 되면, 어, 상대적으로 그렇게 하기는 좀 쉽지 않을 거다.
네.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보, 보수적이고 이거 합시다 저거 합시다를 공무원들이 스스로 얘기할 것 같지도 않고, 그 예를 들어서 중앙에서 만들었다고 치고 그러면 이제 민간들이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을 텐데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는 그거를 그럼 중앙에 또 허락을 맡아야 되고, 그러면은 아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가 태반일 텐데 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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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그럼 이게 갑자기 이상해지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보기에는 법정 화폐를 대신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걸 기반으로 혁신적인 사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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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지금 뭐, 아, 뭐 아까 우리가 촬영하기 전에도 좀 얘기 나누다가 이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완전히 정착하고 굉장히 활성화되면 신용카드 회사도 굉장히 어려워질 수도 있다.
네. 굉장히 어려워지죠.
<laughs> 네.
<laughs> 비씨카드고, 예, 비자카드도 뭐, 이 들어보니까 이미 이런 시대의 흐름을 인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카드사들도. 아니, 왜냐하면은 이제 디지털 시대에 말하자면 디지털 현금을 우리가 법정 화폐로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사서 쓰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걸로 이제 뭐 결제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이제 뭐 서비스도 활용도 하고 하겠다라는 건데, 어, 어, 세상이 참 빠르게 바뀌겠네요.
네. 네. 제 생각에는 스테이블 코인은 에이아이, 그러니까 인공지능하고 똑같이 전 국민이 공부를 좀 해야 되지 않나.
네, 네,
이게 너무 빨리 바뀌어서 어느 순간 자신들의 폰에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네. 스테이블 코인이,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뭐야 하기 좀 그렇죠. 예.
어,
지금도 폰에 다 챗지피티, 뭐 퍼플렉시티 쓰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 도태되기 쉬운 상황이에요, 지금.
어, 근데 뭐, 뭐 그렇죠. 뭐, <laughs> 그게 신용카드 처음 나왔을 때도 뭐, 사실 그게 어떻게 쓰는 건지 약간 좀, 뭐, 그랬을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 어, 시행, 정말 시행은 언제 될 거냐, 이 얘기도 있거든요.
네, 음,
지금이야 뭐 법안, 과열 조짐으로 주가가 뭐 삼, 사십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근데 이건 다 기대감이고, 정말 시행 언제, 언제 될 거냐는 이십칠 년으로 보거든요.
네, 네. 이천이십칠 년.
예.
네, 네.
근데 이건 뭐 사람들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예.
한 이 년 남은 거네요. 그러니까. 네,
왜냐하면은 법안이 다 통과가 되고, 유예기간은 항상 있고, 시범사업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이제 빨라야 이십칠 년이 아니냐.
네, 네, 네. 음,
다른 이유가 또 있는데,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제 세금이 부과가 되니까 가상화폐, 예, 거래세, 양도세, 뭐 등등등등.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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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전 한번 다 한번 빼고 다시 넣어야 된다. 뭐 이런, 이런 얘기 하는 분들도 있죠.
<laughs> 그래서 자꾸 이천이십칠 년 얘기가 나옵니다.
예.
세금이 그때부터.
그래서요. 아, 그때부터 되니까.
예.
아, 지금 카카오, 뭐 네이버, 아까 얘기한 국민은행, 뭐 여러 이제 뭐 할 것이야, 뭐 할 것으로 보이는 뭐 후보 기업들 이제 보이는데, 그들, 그 회사들만 이렇게 봤을 때는, 물론 이제 어디 저 한국도 이게 제도화가 되면 누군가 이제 라이센스를 받아야 될 텐데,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취득하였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사업을 할 텐데, 그럼 예를 들어 제가 이런 겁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제가 천 원에 일 코인이다 하면 만 원, 예를 들어 만, 내 카카오에 만 원을 넣었다 하면 그 돈은 어딘가 은행에 보관이 되고, 그리고 그 집은 저한테 열 개의 코인을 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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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럼 그 코인을 갖고 제가 어디 가서 뭐, 물론 또 결제 뭐 인프라가 깔려야 되겠지만, 어디서 뭐 빵도 사 먹고, 무슨 뭐, 뭐 기차도 타고, 뭐, 뭐, 뭐 여러 가지 그걸로 할 수 있는 거군요.
네. 결제를 하고. 예. 맞습니다. 네. 네.
결제를.
그래서 부정적인 의견은 소매점들이 과연 그렇게까지 받아들일 거냐.
네. 네. 네.
정말 사용이 될 거냐, 이 의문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음, 음, 결제 인- 인프라에 대한 것이군요.
그렇죠.
카드 단말기 뭐 우리가 도입할 거냐 안 할 거냐.
정확합니다.
아, 예.
그런데 오늘 <laughs> 카카오, 아니, 네이버페이가 단말기를 출시하겠다고 오늘 발표를 했거든요.
네. 아, 소상공인들이나 뭐 이런 결제할 수.
오프라인 단말기를.
어, 그렇군요.
예.
그거 이제 무료로 뿌리겠죠. 만약에 그거 하려면.
예. 거기 그냥 넣으면 끝인 거죠.
그렇죠.
네이버페이 같은 경우는.
카드 단말기도요.
네.
뭐 그냥 주잖아요, 뭐 사실.
그건 뭐, 그게 단말기 가격이 문제가 아니니까.
예, 예.
네.
물론 이제 수수료를 이제 또 몇 프로인지 이제 카드사가 그걸 가져가는데, 그 카드 수수료 사실 만만치 않거든요.
네. 그쵸, 그쵸. 네. 비싸잖아요.
예, 근데 지금 뭐 코인으로 하게 되면은 뭐 기존 카드보다 훨씬 낮게 만약에 들어온다 그러면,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죠. 구조상.
아, 그래요? 카드보다?
네.
아, 그래요.
일단은 수수료 자체가 그 뭐 어떻게 정책을 짤지 모르겠지만 그 네트워크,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빠져나가는 수수료는 정말 미비하고, 나머지는 그거를 인프라를 깐 회사가, 예를 들면 네이버페이가 얼마 책정하기 나름인데, 카드 회사에 비해서 당연히 낮게 하겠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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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어, 네, 네,
자기네들 쓰게 해야 되니까. 스테이블코인 발행했다면. 그러면 당연히 카드 회사보다 더 저렴한 수수료를 부담하는 게 가맹점 입장에서는 유리하니까 당연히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네.
그 뭐 사실 삼, 사 퍼센트인지 뭐, 뭐 몇 프로씩 내는 거 그거 꽤, 꽤 부담.
네. 꽤 나가는 거죠. 그거를 일 퍼센트 미만으로 해버리면은, 아니, 누가 카드를, 가, 그러니까 가맹점의 이슈잖아요.
그럼 내가 카드 뭐 굳이 뭐,
그럼 당연히, 아, 우리 네이버페이 단말기 쓰겠습니다.
예, 예, 어,
그 손님들한테 이거 쓰라고 하지.
예, 예.
예, 그래야 더 남으니까. 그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한동안 카드 안 말고 두고 뭐 요것도 쓰, 아, 쓰고 여기 입장에서는 카드로 하는 것보다 코인으로 하면 수수료 훨씬 아낄 수 있으니까 그게 글로 결제하면 더 좋겠네요.
예. 병행을 하겠죠, 병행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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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카드 회사들이 시대의 흐름을 <laughs> 인정하라 하고, 예.
예. 어, 야, 그런 회사들 되게 좀 앞으로 어떻게 사업을 끌어나가야 될지 굉장한 고민들이,
카드 회사들이 블록, 아니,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면 되죠.
아, 그럴 수도 있군요.
예.
어, 예, 라이센스 받고요.
뭐 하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양성이라는 게 생기는데 한국은행이 해버리면 굉장히 이상해지는 거죠.
네, 네. 그 어디 뭐 가면은 팁 준다고 뭐 현금으로 사실 이렇게 주는 경우 받으면 이제 좋아들 하는데, 왜냐면 그 뭐 추적이 안 되는 돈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좀 더 활성화되면 돈 걷기는 좀 더 투명하게 잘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네. 네. 굉장히 투명해지죠. 이 거래 자체가 블록체인에 기록이 되니까 이것보다 더 투명할 수는 없죠, 사실은.
예, 예. 그 조의금, 뭐, 뭐, 축의금 낼 때도 사실 다 현금으로 줘요. 지금 이번에도 뭐, 사실 무슨 청문회 할 때 보면 뭐.
네. 그러니까 그놈의 현금이 문제인데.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아, 글쎄요. 그거 좋아할 사람도 있고 싫어할 사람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정부 차원에서는 세금 걷기는 훨씬 더 투명하게 더 좋아질 것 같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에 시행을 해야 세금도 시원하게 걷고 투명하게.
예. 어, 어.
좀 그, 그렇긴 한데,
축의금도 만약에 무슨 뭐 코인으로 왔다 갔다 하면 중앙, 중앙에서 이제 정부 그런 것도 다, 그것도 다 세금 내야 되는 시대가 오겠네요.
예. 전부 기록이 나옵니다. 블록체인이니까. 그렇죠. 증여세 뭐 어쩌고 저쩌고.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시장에 있는 상인들도 큐알, 큐알코드로 결제를 하, 예, 실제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거 다 한다면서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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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알리페이를 쓰든. 예.
한국보다 그게 훨씬 더 잘 돼 있던데.
굉장히 잘 됐습니다. 예, 시장에서도 그걸 쓰는.
예.
그럼 그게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꾸기만 하면 돼요, 중국도.
어,
예, 현금은 주지도 않고, 이제 큐알코드는 찍기만 하니까.
어, 예,
이제 그런 시대가 이제 도래하는 거죠.
예. 아, 근데 한국은행은 본인들이 직접 하고 싶다. 어, 초기에는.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이렇게 나오는 건 이해는 가는데,
네. 주, 이게 뭐, 그렇네요. 민간에서 해갖고 돈이 다 거기서 이렇게 돌아, 돈이 도는 게 아니고 코인으로 이렇게 다 돌면.
그러니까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카카오페이라든가, 뭐 네이버페이라든가, 이런 거대한 핀테크 회사에 돈이 몰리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음.
그러니까 통화량 자체가 글로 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한국은행의 정책이라는 게 네이버페이한테 이제 얘기해야 되는 거죠.
예. 예.
네, 좀 줄여라. 뭐.
<laughs> 어, 음.
<laughs> 그게 싫은 거죠, 그냥 결국에 얘기한, 결국엔.
뭐, 싫은 것도 있고, 민간에 이렇게 맡겨놓으면은 본인들 얘기로는 이제 통화정책의 어떤 그 정책 효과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이제 그 얘기가 그 얘기군요.
예. 네. 그러니까 그걸 법에 넣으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기네 직접 할 생각하지 말고 법을 디테일하게 해서 이런 경우에는 뭐, 예?
예. 예. 네.
이렇게 뭐 행정명령을 낼 수 있다던가 뭐 이렇게 좀 구체적인 논의를 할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내가 할래는 좀 아니지 않냐.
음, 음. 음. 이게 지금 그러면 한은과 민간 기업 간의 어떤 알력, 뭐 보이지 않는 알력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미, 어, 집권 여당과 뭔가 알력이라고 봐야 될까요?
제가 보기에 집권 여당과 한국은행인데 집권 여당도 어쨌든 정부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제 생각에는 천천히 이제 집권 여당 안에서도 의견이 또 다양하게 나올 것 같고, 이제 눈치를 보는 건 이제 다 민간업체, 뭐 은행, 예, 뭐 그렇게 되는 건데 이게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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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뭔가 기존의 통화 주권을 갖고 있던 거를 놓칠 수 없다는, 뭐랄까요. 중앙은행의, 한국 중앙은행의, 어, 본능적인 방어 기제가, 어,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온 것 아니냐라고 해석할 수 있겠군요.
네, 오늘 카카오, 아, 잠깐만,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엔에이, 네이버.
네이버페이가 이제 핀테크 업체 중에는 처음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네.
거의 처음으로. 그리고 그 단, 단말기도 출시해서 보급하겠다고 했고, 사실상 이제 주도권을 이제 네이버가 가져가겠다는 의미인데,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한국은행 발표, 그 다음에 하루도 안 지나, 하루 지나서 네이버 발표.
네. 네.
<laughs> 이, 이게 주도권 싸움이지 뭡니까, 지금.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저희 쉬다가 오겠습니다.